이상하지 않으세요? 광우병, 사드 전자파, 후쿠시마 오염수 이렇게 크게 떠들던 이슈 중에 결과가 맞아떨어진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아무도 우리가 틀렸다, 국민께 사과한다 이 말을 안 할까? 정치에서 사과는 그렇게 어려운 건가? 아니면 사과 안 되도록 만들어진 구조가 있는 걸까? 오늘은 그 얘기 좀 해볼게요. 틀릴 수 있다. 문제는 틀렸는데도 그냥 넘어간다는 거예요. 민주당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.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다. 우려를 제기한 것뿐이다. 국민의 안전을 위한 문제 제기였다. 이 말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책임지는 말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. 사과는 없고 설명만 있고 변명만 있습니다. 광우병, 사드, 후쿠시마 이 세 사건을 보면 패턴이 똑같아요. 맨 처음에 공포를 건들고 아이들, 국민 생명 이 단어를 앞세워요. 그 다음에 반대하면 무책임하다고 공격을 합니다. 시간이 지나 아무 일도 없으면 그냥 지금처럼 조용해요. 그리고 끝이에요. 사과도 없고 정정도 없고 책임도 없어요. 왜냐? 사과하는 순간 선동이었다는 걸 인정하게 되잖아요. 민주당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정책도 아니고 성과도 아니에요. 도덕적 우위 프레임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우리는 정의다. 우리는 국민의 편이다. 우리는 약자의 편이다. 이 프레임 안에 들어가면 틀려도 사과 안 해도 된다. 의도는 선했다. 라는 말로 모든 게 끝나기 때문이에요. 결과가 틀려도 의도가 선하면 책임은 사라진다. 이게 정상입니까? 그럼 국민은 뭐가 되냐? 제가 이렇게 묻고 싶어요. 광우병 때 겁먹은 국민은 뭐냐? 사드 때 지역 주민들 피해 엄청 받잖아요. 그 참외 거기 참외 <laughs> 그때 참외 매출이 떨어졌는데 겁이 나니까 안 먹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후쿠시마 때 횟집들, 어민들 피해 엄청 받잖아요. 그거 먹으면은 그 돌연변이 날 것처럼 얘기하고 막 이러니까. 그게 다 정치적 소모품이었던 건가? 단순히 이게 너무 생각해봐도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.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를 해야 다음에 더 조심하겠다는 그 약속이거든요. 근데 그 약속이 없으니까 계속 같은 선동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.
저는 더 이상 민주당이 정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정의라고 생각했었어요, 저도. 왜냐, 어렸을 때부터 그런 느낌을 받았으니까. 언더독이 항상 정의라고 생각하잖아요. 우리 약자가 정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어렸을 때 민주당이 정치에서 보면 항상 야당이었거든요. 여당이 된 지가 한 노무현 대통령 때쯤, 김대중 대통령 때쯤부터니까 그렇게 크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. 그전엔 계속 야당이었으니까 힘도 약했고. 근데 지금은 전혀 정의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, 틀렸을 때 인정을 해야 전 정의라고 생각합니다. 겁을 줬으면 책임져야 합니다. 사과하지 않는 정치는 국민을 늘 가지고 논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이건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에요. 정치의 기본에 대한 문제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질문 남길게요. 정치에서 사과를 하면 패배일까요? 아니면 책임일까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